자, 아우름 제사 호 Day two 대표형 일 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주거침입죄 들어왔네요. 적절하지 않은 것은 먼저 일 번 보시면, 물론 여러분 우리가 흔히 이제 주거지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지붕이 있고 벽도 있고 우리가 딱 몸에 들어가서 몸을 뉘어서 쉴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주거지라고, 여기에 들어오는 거를 주거에 침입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 집 앞마당과 같이 우리 앞마당, 우리의 주거지를 위해서 존재하는 땅과 같은 위요지가 있고, 아니면 여기 나와 있는 아파트에 있는 엘리베이터든지 공용 계단이라든지 우리의 주거지에 필수적으로 필수적으로 부수하는 공간들도 있다. 이런 공간들도 주거침입죄에서 말하는 주거에 해당한다라고 보는 게 우리 판례 입장이기 때문에 해당한다. 맞는 선지가 되고요. 이 번은 뭐 사실 우리가 법 좀 알아야죠. 주거침입죄는 미수범 처벌 규정이 존재하기 때문에 처벌 않는다. 틀린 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주거침입죄 실행의 착수는 기소시기도 마찬가지고요. 사실상의 평온을 해하는 행위가 있으면 해하는 행위가 있으면 어, 여기에 대해서 실착이 있으면 여기에 대해서 실착이 있으면 범죄가 되는 거고, 만약 여기에 대해서 실제로 평온을 해치게 되면 이때 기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야간에 문 땡겨 보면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평온은 얼마든지 깨질 수 있는 위험성 있는 행위를 개시했기 때문에 실착이 인정이 된다라는 거고요. 마지막에 사 번 보시면 공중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있는데 누가 문을 두드려. 남편인 줄 알았으니까 들어오라 그랬어. 근데 알고 보니까 모르는 사람이야. 들어오라고 했으니까 유효한 승낙이냐? 그렇지 않겠죠. 어느 누가 와도 모르는 사람이 내가 볼일 보고 있는데 들어오는 거는 명백히 내가 허락할 리가 없어. 따라서 명확히 승낙하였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그 주거는 안에 주거자의 의사에 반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거침입죄에 해당한다. 그래서 적절하지 않는 것은 이 번이 적절하지 않습니다.